안녕하세요. 민방위 대피시설 안내 어플리케이션 여기로 가를 제작한 박혜원, 정혜선, 천다미입니다. 여기로 가의 소개는 다음과 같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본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게 된 과정과 개발 내용, 알고리즘을 중점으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에서 각종 자연재난, 사회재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사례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천이십이 년 중부권 폭우 사태 등과 같이 예상하지 못한 사건 사고들이 우리의 삶을 위협하곤 합니다. 발생 가능한 재난으로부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상황에 따른 적절한 대피소와 대피로를 안내하기 위하여 민방위 대피시설 안내 어플리케이션 여기로 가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중 어플리케이션 중 가장 대표적인 재난안전 어플리케이션은 행정안전부의 안전디딤돌입니다. 안전디딤돌은 재난문자와 재난뉴스를 제공하며 국민 행동요령에 따라 대처 가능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전디딤돌은 기능별 접근성이 낮으며 일방향적인 정보 제공이 주를 이룬다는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쉬움을 개선하여 여기로 가는 유아이 측면에서 접근의 편의성을 증대했으며 친구 간의 위치 공유 등 사용자들의 요구에 충실한 실용적인 기능 또한 제공합니다. 여기로 가의 기능은 다음과 같이 여섯 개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는 회원 관리 기능입니다. 여기로 가의 주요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메인 화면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이때 회원가입이 되어 있지 않다면 회원가입하기 버튼을 눌러 회원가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페이지에서 사용자의 이름, 이메일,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을 입력하면 간단히 회원가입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양식이 아니거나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이 일치하지 않으면 회원가입이 진행되지 않고 양식에 맞게 입력해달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로그인이 이루어진 후 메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기존 회원인 경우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진행할 수 있으며 로그인 완료 시 마이페이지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로 대피소 안내 기능입니다. 대피소 안내 기능은 세부 기능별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부 기능 중 주변 대피소와 관련된 기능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내 주변 대피소가 클릭되면 지피에스로 사용자 위치를 불러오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대피소와 사용자 간의 거리를 계산하여 근방의 대피소 목록을 산출합니다. 산출이 완료되면 근방 일 킬로미터 내에 존재하는 대피소들을 우선적으로 표시해줍니다. 각 마커를 클릭하여 해당 대피소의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며 길 안내 버튼을 통해 해당 대피소에 가는 방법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하단의 반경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 킬로미터 내에 존재하는 대피소 정보가 추가적으로 표시됩니다. 다음은 길찾기에 관련된 기능입니다. 길찾기를 사용하기 위해 하단에 존재하는 가장 가까운 대피소 안내 버튼을 누릅니다. 현 사용자 위치를 기반으로 가장 가까운 대피소까지의 경로가 카카오맵 지도를 통해 제공됩니다. 카카오맵이 핸드폰에 존재하지 않는 경우 설치 없이 지도 보기를 클릭하여 웹 카카오맵에 직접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로 가의 세 번째 기능으로 행동 지침 기능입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행동 지침 버튼을 누르면 행정안전부에서 제공하는 재난별 행동 지침 사항이 백과사전 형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재난분류, 세부 재난명 등 원하는 항목을 클릭하면 관련 정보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재난문자 기능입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재난문자를 클릭하여 최신순으로 재난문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한다면 페이지 상단의 필터바를 통해 지역별 재난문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친구 관리 기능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My Page로 이동해 친구 관리 버튼을 누릅니다. 친구 관리 화면에서는 사용자의 현재 친구 목록과 받은 친구 요청을 확인할 수 있고, 친구 목록 페이지 하단에 친구 추가 버튼을 눌러 이메일로 원하는 상대에게 친구 요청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받은 요청 페이지는 사용자가 받은 친구 요청 목록을 제공합니다. 받은 요청이 존재할 경우 수락 또는 거절을 눌러 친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친구 요청을 받아들이면 두 사용자는 서로를 친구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위치한 곳의 주소와 친구 삭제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 공유 기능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위치 공유 버튼을 통해 이동을 하면 지도에 현재 사용자와 친구 관계인 사람들의 위치가 마커로 표시됩니다. 해당 마커를 클릭하면 친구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기로 가의 알고리즘을 살펴보겠습니다. 회원 관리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My Page 버튼을 누르면 로그인 여부를 체크하여 My Page 혹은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회원가입과 로그인은 모두 파이어베이스에서 제공하는 인증 시스템을 이용해 구현했습니다. 회원가입을 하면 Firebase Authentication의 계정이 생성되고 닉네임 등 사용자 정보는 Firebase 데이터베이스의 user collection에 저장됩니다. 로그인 시 Firebase에 일치하는 계정이 있으면 로그인에 성공하고 없으면 로그인에 실패합니다.
대피소 안내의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가장 가까운 대피소 버튼을 클릭하면 사용자의 위치를 제공하는 provider가 실행됩니다. Provider는 인터넷이 연결된 상태에서 지피에스를 통해 사용자의 위치를 알아내고 내부에 저장되어 있는 전국 민방위 대피시설의 위치 정보와 조합하여 현재 자신의 위치에서 가까운 대피소를 산출합니다. 계산 과정이 끝나면 일 킬로미터 내 대피소를 지도에 마커로 표시해줍니다. 사용자가 하단에 존재하는 이 킬로미터 내 대피소 출력 버튼을 통해 추가적으로 지도의 대피소를 나타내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대피소에 대한 길 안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외부 웹 지도 페이지로 넘어가고 이를 통해서 현재 내 위치에서 대피소까지의 자세한 경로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행동 지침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행동 지침 버튼을 클릭하면 어플 내부에 저장되어 있는 JSON 형식 데이터를 읽어냅니다. 해당 파일을 모두 읽은 후에는 재난 분류를 자연재난, 사회재난, 생활안전재난, 비상상황으로 구분하여 상황에 맞는 행동 지침을 제공합니다. 재난문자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재난문자 버튼을 클릭하면 국민재난안전포털 사이트에 에이치티티피 POST 방식으로 요청한 재난문자 정보를 받습니다. 불러오는 재난문자는 내부 디비, 즉 에스큐엘라이트에 저장하는데 각 재난문자가 보내지는 장소 정보를 함께 분류하여 저장해줍니다. 내부 디비에 삼 일간 저장되는 재난문자를 불러와 앱 화면에 표시하며 이때 지역별 재난문자도 query를 통해 분류하여 화면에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친구 관리 기능입니다. 친구 관리는 크게 두 가지 기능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필 사진 지정입니다. 프로필 사진은 image picker를 이용해 사용자의 갤러리에서 선택한 사진을 Firebase Storage에 저장하고 프로필 사진으로 지정합니다. 별도로 지정하지 않을 경우 기본 이미지로 지정됩니다. 두 번째로 친구 추가 기능입니다. 친구 추가 페이지의 검색창에 검색 대상의 이메일을 입력하면 Firebase에서 일치하는 사용자를 찾아 표시합니다. 이를 통해 친구 목록, 받은 요청 목록, 친구 삭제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또한 친구 위치 보기 버튼을 클릭 시 카카오 에이피아이의 reverse geocoding을 이용하여 주소로 변환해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 공유 기능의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자가 어플을 이용하게 되면 사용자의 위치를 제공하는 provider가 실행됩니다. 이때의 위치가 변경될 시 사용자와 친구 관계에 있는 사용자들의 friend admin 컬렉션에서 위도 경도 필드를 변경해 줍니다. 이를 이용해 위치 공유 서비스 이용 시 Firebase에 저장된 친구들의 위도 경도를 읽어 지도에 마커 형태로 띄워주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개발 환경입니다. 통합 개발 환경으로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와 Flutter plugin을 이용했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로는 다트를 중점으로 자바스크립트, 씨에스에스, 에이치티엠엘 등을 이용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Firebase 및 에스큐엘라이트를 이용하였으며 형상관리 툴은 Git과 GitHub을 활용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어플리케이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방위 대피시설 안내 어플리케이션 여기로가를 제작한 박혜원, 정혜선, 천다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